반갑습니다, 여러분. 손형식 목사 성경 강해 오늘은 백사십삼 편이 되겠습니다. 지난 이십이, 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자 어제 그저께죠. 조선일보에 홍익희 교수님의 칼럼이 있었습니다. 칼럼의 주제가 심판의 날 구원받으려면 선하게 살라, 이런 주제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야훼도 알라도 똑같은 가르침이다 라는 칼럼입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유래한 한 뿌리의 종교들이다. 그래서 유대교, 기독교, 모슬렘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유래한 한 뿌리의 종교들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저는 그 칼럼을 보면서 이 교수님이 성경 신약 구약을 한 번이라도 정독하고 쓰셨는가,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신약의 사도행전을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정독하고 쓴 글인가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조선일보의 그 사회적인 영향력 때문에 이 칼럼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간단한 요약으로 정밀하게 정의를 한다면 종파들이 그렇습니다. 종파들이 유대교가 있고 기독교를 둘로 나눠서 개신교와 천주교로 나누고 그 다음에 모슬렘, 이렇게 하면 유대교, 개신교, 천주교, 모슬렘 이 네 종파가 아브라함을 기준으로 해서 갈라진 종파가 되죠. 그래서 유대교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다윗, 거기까지입니다. 다윗 거기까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개신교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다윗, 예수 그리스도, 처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 성령으로 잉태하신 아브라함의 씨에서 다윗의 왕권을 가진 신성과 인성을 함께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되죠. 그것이 개신교입니다. 천주교는 뭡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다윗, 예수님, 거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한 단 더 나가서 교황, 그리고 마리아를 우상화하는 이것이 좀 더 흘러가 있죠. 모슬렘은 아브라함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 야곱이 아니라 에서, 그리고 모세, 다윗, 예수님. 예수님도 똑같은 선지자 중에 하나, 선지자 중에 하나. 그리고 모하메트가 마지막 최고의 선지자다. 이것이 모슬렘의 입장입니다. 이것을 전체를 우리가 보면서 기독교 신앙의 확신은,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 확신을 가지고 있죠. 그럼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우리 근본 아버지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아버지가 아들을 관계로 하는 것이 관계지 종교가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관계가 인간의 죄로 인해서 이제 끊어졌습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믿음이고, 그리고 그 믿음의 핵심 요소는 피입니다. 피. 그래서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피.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네 종파 전부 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출발로 모시고 있잖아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나갈 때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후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래서 아브라함은 만민의 믿음의 조상이고 만민의 복의 근원이죠. 만민의, 이스라엘만이 아닌 만민의 믿음의 조상이에요. 그래서 유대교는 만민이 아닌 선민 자기들만의 조상으로, 그리고 메시아를 아직도 기다리는데 정치적인 메시아, 십자가에서 죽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정치적인 메시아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구약성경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할 수 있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빼버렸습니다. 이사야서 가장 핵심적인 구약의 복음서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하셨도다. 이 말이 아주 요한복음 삼 장하고 똑같은 그런 핵심 진리인데 그걸 빼버렸어요. 엄청난 사건이죠. 그래서 유대교가 기독교와 화합할 수 없는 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 세상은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이죠. 허용된 기간 동안에 마귀를 허락해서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새롭게 이루어진 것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씨에서 다윗의 왕권이 영원하리라 하는 그 약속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왕으로 오신 분이, 구원자로 오신 분이, 희생제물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죠? 기독교, 천주교, 개신교의 핵심 교리는 한마디로 말하면 삼위일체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완전히 다른 인격이 하나라요. 한 하나님 안에 세 다른 인격이 있고 세 다른 인격의 하나님이 한 하나님이시다. 이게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없으면 기독교가 성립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간적인 어떤 현상으로 해석할 방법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신적 개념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 삼위일체의 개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예수님이 물으실 때에 베드로가 대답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할 때 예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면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요 한 절 속에서 천주교와 개신교가 입장이 달라집니다. 그렇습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 반석이 누구냐? 반석이 무엇이냐? 천주교에서는 베드로가 반석이다. 근데 개신교에서는 아니다. 어떻게 사람이 조금 있으면 사탄아 물러가라라고 하는 그런 물리침을 받은 사람이 반석이 될 수가 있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하는 그 고백, 고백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반석이다. 그 고백이 반석이다. 그러니까 천주교에서는 베드로가 반석이다. 개신교에서는 아니다. 베드로가 고백한 그 고백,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이다. 이제 이런 흐름으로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베드로가 일 대 교황, 그 다음에 이 대, 삼 대, 사 대 지금까지 쭉 내려오는 것이 교황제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종교화되고 제도화되고 권력화돼가지고 오늘까지 나온 것이 천주교입니다. 그래서 역사의 흐름 속에서 교황을 중심으로 해서 탈선하고 변질하고 변색되고 오염된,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황의 권위를 성경보다 더 우위에 두고, 이거 잘못된 거죠. 그리고 마리아를 우상화하고, 이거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화체설, 떡과 잔을 입에 들어갈 때 이것이 예수님의 실제 몸과 살로 피로 변한다. 이 화체설, 이런 것도 잘못된 거죠. 고해성사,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신교와 천주교의 차이점을 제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에 술, 담배를 허용하고 조상제사를 허용하고 이런 것들이 저는 아니라고 지적하는 상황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모슬렘은 뭡니까? 모슬렘은 죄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죄에 대한 개념이 없으니까 피를 통한 속죄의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강한 법으로 끌고 나가는 것이 모슬렘의 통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모슬렘은 뭐냐? 유대교와 기독교를 합성한 짬뽕 교리 종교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셔야 됩니다. 저는 한때 구약 성경을 읽다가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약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 강해를 시작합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다. 이 땅을 위하여 오직 예수의 복음의 성을 쌓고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살려야 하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찾으시는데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다시 멸하지 못하게 할 그 사람을 내가 찾는다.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해서 하나님이 분하셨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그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셨다. 아, 이 말이 너무너무 무서웠습니다. 주님, 제가 부족하지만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저는 성경 강해를 하고 있습니다. 가슴이 찌리고 분노가 일고 울분이 생기는 것은 성을 쌓는 거. 성이 뭡니까? 복음의 성을 쌓는 겁니다. 복음의 성이 뭡니까? 오직 예수 아니면 구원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 아니면 천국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의 복음의 성, 그 복음의 성이 뭐야? 그걸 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뭐 같은 기독교라고 해도 자유주의, 혼합주의, 다원주의, 뭐 더블유씨씨 해가면서 뭐 이단들이 또 나오고, 이게 뭡니까? 복음의 성, 성이 무너졌어. 이것을 다시 더 무너지지 못하게 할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다 이거죠. 오직 예수의 복음의 성을 쌓고 오직 예수의 복음성 무너진 데를 더 무너지지 못하게 막아서는 살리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다. 그렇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시 확인하면 복음의 음정, 복음의 음정은 뭡니까? 복음의 음정은 오직 예수 아니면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거기다 다른 거 붙이지 말라 이거죠. 오직 예수, 믿음, 은혜, 영생. 이것이 복음의 음정입니다. 복음의 화음은 뭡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가 화음이 맞아야 됩니다. 창세기는 나는 이십사 시간 육 일 창조를 안 믿는다. 나는 진화론적 창조론을 믿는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창조론을 믿으면서 나는 계시록을 안 믿는다.
뭐 이런 분들이 또 많이 있어요. 이건 아닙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게 화음이 맞아야 돼요. 화음이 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역사를 진행하시고 죄와 사망에서 인간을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시고, 그리고 복음이 땅끝까지만 전파되면 주님이 재림하시고, 재림하셔서 천년왕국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고, 이것이 화음이 맞아야 돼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가 화음이 맞아야 돼요. 그 다음에 복음의 박자는 뭡니까? 복음의 박자는 오실 예수, 오신 예수, 다시 오실 예수. 이것이 성경 전체의 흐름입니다. 여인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오실 것이다, 오실 것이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신다. 이것이 성경의 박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게 박자잖아요. 그래서 그 은혜를 가지고 복음을 전거하고 전파하는 그것이 복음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복음의 음정, 저는 어, 교회에서 음악 지휘를 오래 하고 메시아니, 뭐 핸델 메시아니, 천지창조, 하이든의 천지창조니 이런 그 대곡들을 많이 지휘를 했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쓰는 건 음악 지휘에서는 음정이 맞아야 합니다. 음정이 틀리면 다 틀립니다. 그리고 화음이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박자가 정확하게 흘러가야 됩니다. 그리고 expression이, expression이 분명해야 된다. 이것이 저는 음악적으로 해석할 때에 무너진 성을 쌓으며 백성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더 이상 무너지지 못하게 하는 거, 음정이 틀린 걸 바로 잡아야 된다. 화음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화음이 틀리는 거 바로 잡아야 된다. 박자가 바로 맞아야 된다. 그것을 믿음으로 은혜로 부득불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세상을 보십시오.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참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그 가치와 의미를 되새기게 되는 것은 근대 세계 역사와 한국 역사에서 가장 잘한, 가장 위대한 사건은 한국의 입장에서 볼 때는 한미동맹입니다. 한미동맹이에요. 한국에서 전쟁이 나면 자동적으로 미국이 개입하게 돼서 싸워주는 동맹이에요. 이거 엄청난 사건이에요. 엄청난 동맹이죠. 이것을 이룬 이승만 대통령의 길에 남을 업적이 한미동맹을 이룬 것입니다. 또한 한미연합사령부 전시작전권 조약, 이것도 엄청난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업적이죠. 그런데 오늘 만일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개입이 되어 있었다면 오늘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그렇게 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비극은 없었을 겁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면 나토에 가입이 되어 있었다면 자동적으로 나토가 대신 싸워줍니다.
이것이 동맹 아닙니까? 저는 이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이걸 영적으로 해석하면 인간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 사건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이 세상에 와서 인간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십자가와 부활로 그리고 아버지께로 올라가셨어요. 이 승천입니다. 이것이 나를 위한 것이라고 내가 인정하고 믿기만 하면 나에게 죄 용서가 이루어지고 나에게 부활과 영생이 주어진다. 이게 뭡니까? 복음 아닙니까? 이 복음은 예수님의 피를 통한 인간과 하나님과의 동맹 사건이다, 그 말이죠. 저는 오늘 그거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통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동맹 사건. 한미 동맹과 같이 하나님과 인간의 동맹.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기만 하면 나에게 죄 용서와 영원한 부활의 영생이 나에게 주어진다. 이것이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영생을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뭐야? 다른 종교하고 다른 거예요. 다른 종파하고 다른 겁니다. 모슬렘하고 다른 겁니다. 유대교하고 다른 겁니다. 핵심이 이겁니다. 전시작전권과 같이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싸워주신다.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의 피를 통한 하나님과의 동맹, 얼마나 좋은가? 얼마나 위대한가? 육이오 전쟁으로 휴전이 끝난 상태에서 그 한국의 당시의 형편은 아무것도 볼 거 없었습니다. 미국과 한국 상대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미동맹이 동등하게 이루어졌어. 그래서 한국의 문제가 나면 미국이 싸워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영원하시고 천지 창조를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인간과 비교하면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과 동맹이 맺어졌어요. 구원의 복음의 동맹이 맺어졌다. 이거 한번 우리가 예화로 생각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확실하게 가지고 믿고 있는 것이 기독교고 우리 개신교의 특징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동맹을 무시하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우크라이나처럼 얼마나 처절한 파괴와 파멸이 오겠는가? 그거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믿음은 군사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동맹관계다 하는 것을 오늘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실상으로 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통한 하나님과 나와의 동맹.
이것이 복음이다. 다시 한번 봅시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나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고 내 삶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내 아픔이 치료되고 그리고 내 삶에서 모든 것이 회복되고 평안과 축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으면 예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지면 나에게 구원과 변화와 치료와 회복과 평안과 축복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회복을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님의 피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공급이 회복되고 하나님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축복이, 영육의 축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영원한 영생이 이루어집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구원받는다는 건 뭡니까? 관계가 회복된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 교제가 회복된다. 공급이 회복된다. 능력이 회복된다. 축복이 회복된다. 영원한 영생이 회복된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기독교 신앙의 핵심, 핵심 열두 가지를 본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로 처녀의 몸을 빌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신성과 인성을 함께 가지신 양성의 소유자, 크리스마스 사건, 그 자격으로 십자가에서 우리 죄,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다는 십자가 사건, 그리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나도 예수님처럼 부활한다. 부활의 사건. 그리고 예수님 승천하셨죠. 그것을 나를 위한 것으로 믿으면 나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고 이 구원은 은혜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고 내가 구원받았으니 다른 사람도 다 구원받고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이 다 구원받도록 하는 사명이 나에게 있죠. 그리고 결국은 복음이 땅끝까지 주님 전파되면 주님이 재림하십니다. 그리고 재림하실 때 육체와 영혼이 재결합됩니다. 그리고 부활체가 됩니다. 그리고 영원히 천국에서 왕노릇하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의 복음의 음정, 복음의 화음, 복음의 박자, 복음의 사명, 이것을 우리가 철저하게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유대교, 개신교, 천주교, 모슬렘 무엇이 다른가? 왜 다른가? 한미동맹과 같이 복음은 동맹이다. 하나님과 나와의 피를 통한 동맹이다. 이런 귀중한 것을 보면서 한국에서 종전선언하자, 뭐, 어, 미군 철수하라, 이건 안 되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복음의 성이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무너진 성을 다시 쌓아야 됩니다. 백성을 위하여 복음의 성을 쌓고 복음의 동맹을 다시 이렇게 회복해야 돼요. 마귀와 종전선언을 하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여 분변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라. 분별한다, 분별한다. 이건 다릅니다. 분별한다는 거는 왜 까만색이냐, 파란색이냐, 왜 연필이냐, 뭐, 어, 볼펜이냐, 이게 다른 거죠. 이게 분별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 왜 다르냐? 이것은 변호사가 변론하는 것처럼 우리가 유대교, 개신교, 천주교, 모슬렘 뭐가 다른지 분별하고 왜 어떻게 다른가 하는 건 분변할 줄 알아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가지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하나님의 종으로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